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8절로 33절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8절로 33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31절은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고 많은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하셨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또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믿음을 갖고 살게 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면서 갖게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은 구세주다, 메시아다 하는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말씀으로 산상수훈을 비롯해서 예수님은 많은 말씀을 통하여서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천국 복음을 증거해 주셨습니다. 병든 자를 치유하십니다. 풍랑을 말씀으로 잔잔케 하십니다. 또 각종 병자를, 중풍병자를 일으키십니다. 이렇듯 주님의 행하신 모든 것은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불일듯 일어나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을 갖고 살아라. 왜 믿음을 갖고 살게 하셨겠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낙심시키는 일, 염려하게 만드는 일, 좌절시키는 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역사 속에서 한 일은 다 절망하게 하는 일, 좌절하게 하는, 염려하게 하는 일, 근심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을 불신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부터 그들은 염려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결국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에덴 동산이 하나의 샘플입니다. 오늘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탄이 하는 일은 계속해서 염려하게 하고 또 불신하게 하고 또 교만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좌절한 마음들, 그 절망하는 마음들, 낙심한 마음에 예수님이 병든 자를 치유해 주시고 풍랑을 잔정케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하늘나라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제자들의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어디까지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베드로 같은 제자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예수님을 부인해도 난 절대로 예수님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때 다른 제자들도 덩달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라는 고백을 자기들의 입으로 고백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제자들을 향해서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그 믿음은 참 허약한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은 웬만한 절망적인 일들이 일어나면 그 믿음이 흩어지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기적을 봤지만, 산상수훈을 들었지만, 팔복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것도 예수님에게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을 통하여 직접 기적이 일어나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도 경험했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의 믿음은 아주 쉽게 흔들리는 연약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뿔뿔이 흩어집니다. 베드로같이 굳게 굳게 결심한 제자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갈릴리 바다에 고기나 잡으러 가겠다고 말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는 나는 내 눈으로 내 손으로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발을 만져야만 믿을 거라고 불신을 그 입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자들에게만 속한 것일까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어떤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렇게 성경 말씀을 많이 읽어도, 설교를 정말 수없이 많이 듣고도, 정말 좋은 목사님들 설교를 더 많이 듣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서도, 우리도 신앙 고백을 하고서도, 교회를 오래 다니고도, 직분을 받았으면서도 조금만 어려움을 당하면 금방 낙심합니다. 조금만 자신의 불신, 자신에게 불이익이 있으면 마음이 바뀝니다. 언제 그랬나는지 불신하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아마도 본문의 질문은 제자들만을 위한 질문은 아닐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젠 좀 믿느냐? 이젠 믿겠느냐? 이젠 믿음을 좀 가져보겠느냐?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하실 질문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너희가 이제는 좀 믿느냐? 예수님이 계속 질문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은 어떤 질문이 됩니까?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은 오늘 본문 상황에서 우리에게 어떤 질문이 되고 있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제는 믿느냐? 너희를 구원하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너희가 이제는 믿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6장 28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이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전하려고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 역사 속에 오신 메시아다. 나는 너희를 구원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이 땅에 온 메시아다. 이것을 믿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있으면 고난을 당하고 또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다. 끊임없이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입으로는 믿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나약해졌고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정말 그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제자들의 믿음이 흔들리면 어떻게 그들을 통해 전도가 일어나겠습니까? 제자들의 믿음이 확신이 없는 믿음이라면 어떻게 불신하는 사람들에게 확신을 줄 수 있겠습니까? 확신 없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어떻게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겠습니까? 확신 없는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영적 싸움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믿음이 흔들리면 세상에 나가 어떻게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느냐? 구세주이심을 믿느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느냐? 오늘 본문 30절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지금에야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솔직합니다. 지금에야, 지금에야. 지금에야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믿사옵나이다. 자, 이 지적 동의가 저들의 의지적 동의까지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병든 자를 고치시고 하늘나라 복음을 증거하신 것을 보고 지금에야 믿습니다. 그렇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그들은 또다시 부인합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가정에도 많은 흔들림이 있어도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 이 믿음을 갖고 오늘도 하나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했었던, 의심했던 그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예수님께 구했던 것처럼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믿음을 도와주소서, 믿음을 주소서 기도하시고 주님 말씀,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이 믿음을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느냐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는 마지막 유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세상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가 우리 인생에 가장 좋은 것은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죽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좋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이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여러분, 우리 이 믿음 갖고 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에, 가정에, 또 여러분 자녀들이나 여러분 주변에 다 나를 혼자 두는구나, 다 나를 떠나는구나, 다 흩어지구나, 나를 떠나서 다 흩어지고 있구나, 나만 혼자 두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다 각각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혼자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이 믿음 갖고 계시죠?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예수님 부인하고 예수님 떠나고 예수님 버리고 갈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었습니다. 함께 하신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다고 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도망쳐 갑니다. 첫날 밤 베델 광야에서 홀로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완전 혼자였습니다. 평생 집을 떠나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참 이 밤은 다윗에게, 야곱에게 가장 무서운 밤이었고 야곱의 인생에 참 결정적인 밤이기도 합니다. 홀로 처음으로 있는 밤, 그것도 광야, 베델 광야에서. 그런데 그 밤에 사닥다리 환상이 보입니다. 하늘과 이 땅이 연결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 야곱에게 왔다 갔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야곱과 연결하고 계셨습니다. 야곱이 놀랍니다. 주님 여기 계셨군요. 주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셨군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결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항상 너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이제는 믿느냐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 그렇지. 나는 살 힘이 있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살아갈 힘이 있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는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사 영원토록 너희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성령께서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누가 함께 하고 있습니까? 어떤 때는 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고독할 때가 있습니다. 옆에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나와 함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구나. 나 혼자인가 보다. 나와 함께하는 사람은 없나 보다 라고 느끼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너희가 다 나를 떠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우리 마지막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물으십니다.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느냐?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제는 믿느냐 하신 것은 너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사탄에게, 마귀에게, 세상에게 질 것 같고 패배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은 삶을 사는 순간, 세상에서 마귀에게 패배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그 순간, 너는 실패하는 인생이 될 것이 아니다. 패배하는 인생이 되지 않는다. 너희는 반드시 승리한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3절 함께 합심해서 우리 영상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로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아라. 흔들리지 말아라. 좌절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너희로 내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다. 예수 이 안에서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다. 이유가 분명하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는 거 맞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의 환난을 능히 승리할 줄을 믿으라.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우리도 세상에서 담대하라, 승리할 것이다, 이길 것이다 소망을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은 우리가 평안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염려하고 사는 거 아닙니다. 두려워하고 사는 거 아닙니다. 근심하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다 해도 걱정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해도 환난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담대하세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담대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 갖고 기도하고 나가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밤 믿음의 기도를 드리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믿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기도로 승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